간절히 원합니다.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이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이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주의 사랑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같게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우리 믿음으로 감사를 고백합시다. 공평하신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같게 공평하신 공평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우리 시간 잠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공평이란 단어가 하나님 무섭게 들릴 때가 있지만, 잔인하게 들릴 때가 있지만 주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이 내게 선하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축복의 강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강은 그 근원이 알지 못하는 곳으로 흘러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충만하심을 받으면 그 충만함이 우리의 삶에서 아주 작게 보일지라도 우리로부터 강이 흐르기 시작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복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강물이 어디로 어떻게 흐를지에 관해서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 세상을 향해 얼마나 위대한 축복인지를 그 사람에게 좀처럼 보게 하지 않으십니다. 강은 모든 장애를 극복하면서 승리하는 모습으로 흘러갑니다. 한동안 꾸준히 그 길을 따라 흐릅니다. 그러다가 장애를 만나게 되고 한동안 막힙니다. 그러나 곧 그 장애물을 돌아서 길을 만들고 나아갑니다. 강은 꽤 긴 거리 동안 보이지 않다가 곧 다시 넓게 합쳐져서 전보다 더 큰 물줄기가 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당신의 삶에는 장애물이 나타나 당신은 아무 쓸모가 없어 보입니다. 근원이신 예수님께 계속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으로 하여금 그 장애물을 피해서 가게 하시거나 그 장애물을 아예 제거해 주실 것입니다. 성령의 강은 모든 장애물을 극복합니다. 절대로 당신의 시야를 장애물 또는 어려움에 고정시키지 마십시오. 만일 당신이 잊지 않고 근원과 가까이 하고 있다면 강은 당신을 통해 끊임없이 흘러 그 장애물은 문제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감정이든 경험이든 당신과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 끼어들어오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 어떤 것도 유일하고 위대한 주권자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당신을 차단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우리를 통해 멀리까지 흘러나가 많은 영혼들을 치유하고 살찌우는 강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놀라운 진리들을 열어 보여주십니다. 주께서 보여주시는 모든 진리들은 주께서 우리를 통해 흐르게 하시는 강이 점점 더 힘을 얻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당신 안에 강한 축복의 강물을 흐르게 하십니다.
김병삼 목사의 매일만나 삼백육십오, 오늘은 구월 육일 축복의 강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복의 근원이 되는 것. 오늘부터 육 일 동안 두 개씩 짝을 이룬 세 개의 미니 시리즈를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묶어본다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묵상에서 챔버스는 인생을 거대한 강에 비유합니다. 거대한 강물은 어떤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도도하게 흘러갑니다. 강의 근원이 어디인지 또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주의 충만한 축복을 받으면 우리를 통해 그 축복이 땅 끝까지 이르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챔버스의 이야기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 세상을 향해 얼마나 위대한 축복인지를 그 사람에게 좀처럼 보게 하지 않으십니다. 챔버스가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순종, 겸손과 관계 있는 말이 바로 위의 문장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찢어진 빵과 부어지는 포도주, 신발 털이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축복이 흘러넘친다고 해도 그것은 우리의 자랑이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고 계신 것뿐이죠. 오늘 묵상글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의식하지 않는 순간에도 누군가의 인생을 복되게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교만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받은 축복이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인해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오스왈드챔버스의 기독교 진리라는 책에 나오는 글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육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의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세상의 그 어떤 일도 하나님을 깜짝 놀라게 하거나 그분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을 행하십니다. 그분께는 어려운 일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또한 그분의 사랑이 이기지 못할 어떠한 죄도 실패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 삶이 초라하게 보일지라도 우리를 통해 땅끝까지 축복의 강물이 흘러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이 말씀을 믿습니까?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챔버스가 우리 인생을 강으로 비유한 것은 아주 적절한 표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강은 모든 장애를 극복하면서 승리하는 모습으로 흘러갑니다. 한동안 꾸준히 그 길을 따라 흐릅니다. 그러다가 장애를 만나게 되고 그러면 한동안 막히게 됩니다. 그러나 곧 그 장애물을 돌아서 길을 만들고 나아갑니다. 오늘 챔버스의 비유가 참 멋지다는 생각을 합니다. 강은 흘러갑니다. 그렇게 긴 거리를 흐르다 보면 여기저기 물이 합쳐져 큰 물줄기를 이루게 됩니다. 그 사이사이에 우리를 돕는 사람도 있고 커다란 장애물을 만나 삶이 하찮고 쓸모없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강을 만들고 계십니다. 난관을 만날 때는 오로지 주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다시 강물이 흐르는 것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강물이 흐르다 장애물을 만나면 조금 늦어지는 듯 보여도 장애물을 돌아 새로운 물줄기를 만들어 굽이굽이 흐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장애물은 늘 찾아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는 그 모든 것을 극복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눈을 장애물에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챔버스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만일 당신이 잊지 않고 근원과 가까이 하고 있다면 강은 당신을 통해 끊임없이 흘러 그 장애물은 문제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강이 흘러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은 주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인생의 장애물과 어려움에 시선을 고정하지 않는 것이 장애물을 극복하는 첫 걸음입니다. 성령의 강은 축복의 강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축복의 강물이 흐르면 우리를 통해 다른 이들까지 풍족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미즈노 겐조라는 사람을 아시죠? 불시에 찾아온 뇌성마비로 인해 눈을 깜빡이는 것과 미소를 짓는 것 외에 무엇 하나 자유롭게 할 수 없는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강이 그의 안에 넘쳐 흘러 많은 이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냈던 사람 말입니다. 그의 시집 감사는 밥이다에 보면 이런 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힘들지 않았다면 이라는 제목이죠. 만약 내가 힘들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몰랐을 테지. 만약 많은 형제자매가 힘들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지 못했겠지. 만약 주 대신 예수님이 고난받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없으셨겠지. 오래전입니다. 지금은 은퇴하신 홍정길 목사님이 어떤 집회에서 하셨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뇌성마비 시인 송명희가 지은 유명한 나라고 하는 찬양을 들은 후 송명희 시인이 공평하다고 하면 공평한 것입니다 라고 했던 말입니다. 이 찬양 잘 아시죠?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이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은 복의 근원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강줄기가 흘러 넓어질수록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영혼에 영적 유익을 끼치겠습니까? 우리를 통해 주의 진리가 흐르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능력입니까? 그러니 오늘 여러분들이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을 통해 무엇이 흘러가는가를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축복은 강줄기가 흘러가듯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봅시다. 당신에게 주신 축복이 강물처럼 흘러가고 있습니까? 그 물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주시는 큰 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 우리를 사용하시는 이유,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이유는 그 축복이 흘러 넘쳐가게 함이라고. 마치 축복이 강물처럼 흘러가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서 그 축복의 강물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 난관, 우리를 가로막는 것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도도하게 흐르는 강물은 잠시 늦을 수는 있으나, 그 물줄기를 바꿀 수는 있으나 멈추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흘러가는 거대한 강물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이 도도한 축복의 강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주신 은혜가 흘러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